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너 지금 나 근데 나 지금 나 뭐야? 나 어디 있냐? 야, 나 꼈어요! 선생님! 저 꼈는데요? <laughs> 아, 이걸 끼냐! 씨발! 아, 이거 꼈어. 아, 나 꼈어. 아, 미친. 아, 이거 어떡하냐? 어, 근데 파슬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짜증나. 아, 못해먹겠네, 진짜. 우후. 아무렇지 않은데? 아! 와우! 소화기를 넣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와, 다 부셔졌어. <laughs> 다 부셔졌어. 힘쓰러 간다. 코드라! 펜타! 고마워. <laughs> 뭐야, 나무에도 올라가지냐? 설마 낀 거야? 또 꼈어! 아, 또 꼈어! <laughs> 아, 또 꼈어! 거의 게임 장인 아니냐? 게임 장인? <laughs> 이거 못 잡았으면 나 진짜 욕먹었다. <laughs> 지금 nice란 소리 들었지? 이거 저거 못 잡았으면 나 벌써 what the fuck 이러면서 어? Are you crazy? 이러면서 막 <laughs> 욕먹었다고.
사람인 거는 리신밖에 없어. 리신은 낄끼빠빠를 해 그래도. 어, 안돼.
그래. <laughs> Oh my god. 아카리도 죽었어.
어, 너 피티였는데 방금?
여기 안에 있다.
아, 씨발, 개놀랐네, 씨발, 놈아.
하나 더 있어!
아, 씨.
<laughs>
아, 씨. 아, 쌈 놀랬네, 진짜.